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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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는 홍대랑 신촌에서 취미로 버스킹을 하고 있는 스타후르츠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스타후르츠에서 어, 어, 키 작음과 큐티 섹시를 맡고 있는 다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어, 트위치에서 김다미로 방송하고 있고요. 유튜브에 다미다미 치시면은 유튜브 시작한 지 한 달 됐어요. 구독 <laughs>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인스타그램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스타후르츠에서 하리보를 맡고 있는 수련입니다. 저는 유튜브, 트위치, 인스타그램 수련수련이라고 검색하시면 많이 많이 볼 수 있어요.
와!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긴장이 너무 많이 되네요. 다미님.
아, 네. 오늘은 좀 특별한 버스킹이어가지고 코스프레 했어요. 제가 원래 직업이 코스프레 모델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삼월 사일 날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삼월 사일 날은 평일이어가지고 버스킹은 못했고 삼월 칠일 오늘 제 생일 기념 버스킹입니다. <laughs> 그래서 코스프레 해봤는데 잘 어, 어울리, 어울리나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저희 트위치 지금 생방송으로도 나가고 있어요. 트아 트아 반갑습니다. 네, 어, 생각보다 좀 추운데 첫 곡 바로 바로 가겠습니다. 아, 아무도 뭐라 안 해요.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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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지 몰라요, 여러분. 저희 어, 코로나 때문에 이번에도 못할 뻔했는데 조금 욕심내서 한 거거든요. 일 년에 한 번뿐인 생일 버스킹 하고 싶어서 그래가지고 저희가 다음 버스킹이 언제 돼야 될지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 즐기, 많이 많이 즐기시고 어, 눈치 보면서 호응 안 하지도 말고 편하게 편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연습실에서 분명히 모자를 쓰고 잘했는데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가? 모자가 자꾸 벗겨지네. 모자 쓰고 하고 싶은데 슬퍼요. 머리를 안 움직이고 춤을 출 수 있을까요? 다음은 솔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진짜 파 수련이를 이제 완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또 져버렸네. 아, 음, 음.
다음 춤 뭐 할까요? 에이오에이 할까요? 수련이가 이거 사줬어요, 여러분. 여기 보면 김다미라고 써있어요. 안에 송하나라 써있지만 <laughs> 박수 안 쳐주셔도 돼요. <laughs> 저 여기 김다미랑 명찰이랑 수련이는 수련이 명찰이 있어요. 커플이에요. 예쁘죠? 아, 아, 네, 네. 괜한 말을 했나 보네. 에이오에이. 수련이가 휘청거린대요. 저희가 어제 새벽 연습하고 잠을 별로 못 자고 버스킹을 왔어요. 저희가 요즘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술 먹느라 바쁜 건 절대 아니고요. <laughs> 너무 바빠가지고 연습할 시간이 없어서 어제 새벽에 연습하고 음악 편집하고 집 가서 잤는데 별로 못 자가지고 저희가 얼굴 컨디션도 별로고 몸 컨디션도 별로지만 예쁘게 찍어주세요. 예쁘게 올려주세요. 흔들려 보여드릴게요.
너무나 행복해. Happy birthday to
제, 제가 사실 이 노래를 몰라서 계속 들으면서 왔어요. 지하철에서 들으면서 오고. 근데 갑자기 연습실에서 흥얼거려 버린 거예요. <laughs>
아니 연습하고 있는데 수련이가 막 화장하면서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 그거 불러? <laughs> 아니야 딴 거 부를까? 이래가지고 아니야 그냥 연습했는데 부르렴. 아 고맙습니다. 진짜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케이크가 너무 예뻐. 내가 인스타 충인 거는 알고 또 인스타그램 케이크예요. 이게 좋아요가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이게 몇 개야? 좋아요가 미쳤어. 진짜 이러면은 인스타만 하고 밥 벌어먹고 살 수 있겠다. <laughs> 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잘 부탁드려요. 근데 야광봉 핑크색으로 해주지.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야, 수련아 고마워. 고마워. 너, 너, 너밖에 없어. 원래 친구 너밖에 없었는데 오늘은 더 너밖에 없단다. 고마워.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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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해요. 사실 엄청 걱정했거든요. 다들 몸이 건강이 우선이니까 엄청 걱정했는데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꼭 가는 길, 아!
이거 할 사람. 어. 주세요. 우리 해아가 저희랑 같이 방송하는 친구예요. 방송명은 해티라고. 저랑 이천십육 년부터 친구였는데 제가 생일날 전화했는데 안 받더라고요. <laughs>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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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카메라가 방송 중이거든. 안녕해줘. 해아 해아 반갑습니다. 춤 추자고? 사십오 초를 추자고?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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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저번 다미님 같아요.
뭐가요?
어, 보고 싶다고 말했고 빨리 오라고 재촉하는 다미.
내가 언제?
<laughs> 맨날 그러잖아요.
아니죠. 수련이, 수련이가 맨날 안 와서 그래요. 맨날 츤데레인 척 한단 말이에요. 맨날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라면 사오고 나서 이거 다 분명 나를 위해 사온 라면인데 이거는 벌칙으로 먹으라고 사온 라면이야 이렇게 말하면서 저 츤데레인 척 한다니까요. Excuse Me 춤을 보고 수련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 육 개월 정도 전에 수련아 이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이거 해줘 이랬더니 별론데? 이래놓고 갑자기 어저께 뭐 연습했어? 슬로건 뭐 할까 했더니 나? Best Excuse Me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정말 너무 슬펐습니다. 신곡을 드디어 가져왔어요. 그것도 맨날 쉬운 춤만 하다가 오랜만에 한 육, 육 개월 만에 어려운 춤 갖고 왔습니다. 여자아이들 어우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려운 춤 하니까 뭔가 뿌듯하면서 부끄러워. <laughs> 맨날 거저먹는 춤, 막 거저먹고 섹시하고 치명적인 춤 하 추다가 어려운 춤 추니까 진짜 부끄럽다. <laughs> 다음 뭐 해야죠? 네, 아브라카다브라. 거저먹고 쉽고 섹시한 춤. 어, 왜 저래라 했어. <laughs> 누가 그랬어? 누구야?
아니, 다들 속으로 똑같은 생각하고 있는데 안 그런 척하는 거예요.
전 수련님의 명찰이 되고 싶네요.
전 넥타이요.
빨리 하세요.
네.
소개 한 번씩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홍대랑 신촌에서 취미로 버스킹을 하는 스타후르츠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저는 스타후르츠에서 스타를 맡고 있는 어, 다미라고 해요. <laughs> 유튜브, 유튜브에 다미 다미랑 트위치에 김다미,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어, 다미아몬드? 스타, 스타후르츠 다미?
다미아몬드.
뭐 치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팔로우랑 구독이랑 모두 모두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스타후르츠의 후르츠를 맡고 있는 수련입니다. 인스타, 유튜브, 트위치 수련수련 검색해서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제 버스킹을 언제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좋은 자리, 야외가 아닌 실내에서 하든 방송으로 하든 어, 공지할 테니까 저희 잊지 말아주세요. 천천히 올리세요, 영상을. 막 일주일에 한 개씩. 그러면 오래오래 올릴 수 있잖아요. 알겠죠? 저희 잊으시면 안 돼요. 알았죠? 오늘 너무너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현금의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팁박스에 조금씩 넣어주시면 저희 앰프 대여비, 연습실 대여비 등에 쓰이고 있으니까 현금의 여유가 되시는 분들 조금씩 넣어주세요. 저희 언젠가 만나요. 보고 싶을 거예요. 오늘 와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